일반상식 문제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유신체제에 뒤이어 전두환을 중심으로 한 신군부는 군사 쿠데타를 성공시켜 권력을 장악하였고, 이에 불만이 쌓인 전국의 학생들의 대규모 민주항행 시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오일팔 민주화운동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효종 때 청의 요청으로 두 차례에 걸쳐 조총부대를 투입하여 러시아 세력을 격퇴한 사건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나선정벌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기원전 오 세기부터 기원전 사 세기까지 그리스를 중심으로 활동했던 철학사상가이자 교사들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소피스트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공휴일과 휴일이 겹칠 경우 평일에 쉴 수 있도록 하여 공휴일의 총일수를 보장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대체 휴일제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대륙과 대양의 경계부에 있는 해저의 급사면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대륙사면입니다. 일반상식 문제입니다. 중가 제품을 주로 구입하던 중산층 소비자가 고품질이나 감성적인 만족을 얻기 위해 저렴한 신명품 브랜드를 소비하는 패턴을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Trading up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문제를 세분화해 쟁점화함으로써 차례로 각각에 대한 대가를 받아내 이익을 극대화하는 협상 전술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살라미 전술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이상기후 등 예상치 못한 일시적 외부 충격에 의한 물가 변동분을 제거하고 난 후에 장기적인 기초물가 상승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코어 인플레이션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근로자가 노동의 대가로 받는 화폐액, 즉 명목 임금을 물가 상승을 고려한 돈의 실질적 가치로 나타낸 것으로 명목 임금을 물가 지수로 나눈 화폐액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실질 임금입니다. 일반상식 문제입니다. 자율주행차와 같이 창조와 붕괴를 동시에 발생시키는 혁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빅뱅 disruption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고구려의 제이 대 유리왕이 지은 가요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황조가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십구 세기에 서유구가 편찬한 농촌 생활에 관한 백과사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임원경제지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배우 또는 앵커 등에게 대사와 동작을 가르쳐 주거나 원고를 보여주는 장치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프롬프터입니다. 일반상식 문제입니다. 에이엠, 에프엠 방송 전파가 아닌 인터넷 프로토콜을 통해 전달되기 때문에 피씨, 엠피쓰리 플레이어, 스마트폰 등을 통해 청취할 수 있는 라디오 방송 서비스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인터넷 라디오 스트리밍 서비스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소프트웨어 버전처럼 자본주의의 진화 단계에 따라 숫자를 붙일 때 극한의 경쟁주의는 어디에 해당할까요?
정답은.
자본주의 삼 점 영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